안녕하세요, 육포지정입니다. 오늘 찾아뵙게 된 이유는 hotfix를 받은 볼리베어가 또다시 상향을 받게 되었습니다. 패치 내용은 성장 체력 5 증가, 성장 마나 5 증가였고요. 이제 Q 내려찍기 시전 시, 원래는 이렇게 내려찍기 시전 시 초기화가 되었는데 CC기를 맞으면 이제 더이상 CC기가 걸려도 초기화가 되지 않습니다. 이 말은 즉슨 볼리베어가 달려간다면 무조건 한 명은 스턴을 걸 수 있다는 소리겠죠. 엄청난 패치입니다. 이거 공격 속도에 이제 포함이 됩니다. 공격 속도가 빠르면 빠를수록 Q 내려찍는 속도가 굉장히 빨라진다는 소리죠. 이제 딜 교환할 때 답답한 볼리베어 유저의 숨통을 트여주는 패치입니다. 굉장히 좋습니다. 지금 궁극기 데미지와 시간초가 증가하였는데 6레벨은 3초, 11레벨은 4초, 16레벨은 1초가 감소한 5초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많이 아쉬웠던 궁극기 범위, 중간 범위의 데미지가 50 증가하였고요. 데미지 범위도 50 증가하였습니다. 이제 어지간하면 안 맞던 궁극기 맞출 수 있겠죠. 생각보다 궁극기 범위가 짧아가지고 맞지 않았는데 되게 좋은 패치인 것 같습니다. 그럼 인게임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Hotfix도 받고 추가 상향까지 받은 볼리베어 한번 해보겠습니다. 상대 정글은 신짜오. 카정이 강력하니까 역버프 시작해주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볼리베어 유저가 아니다 보니까 미숙할 수도 있는 점 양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제가 <clears throat> 티어가 높은 것도 아니고 일단 그냥 오늘 패치 먹은 내용을 얼마나 좋아졌는지 어떻게 바뀌었는지를 일단 설명을 해드리려고 하는 거니까 빼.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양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돼 안돼 안돼. 역 블루 선불 가겠습니다. 블라디 형, 나 이거 스마 쓸 테니까 조금만 조금만 쳐주고 가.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리쉬 조금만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
어사인족이 인간을 대신하여 입을 여니 야생이 응답하는구나.
모르가나지. 모르가나부터 두들겨 패. 저 와든가? 11 W 찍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신짜가 아주 매섭기 때문에 2레벨 빨리 찍어주고요. 스택 유지 2 눌러주고 유지해주면서 먹어주겠습니다. 어? 이 표식이 굉장히 커졌네요. 눈에 띄기 편하게. 아주 보기 좋아요.
이 몸이 야생으로 되돌리마.
이 써주시고. Jungling 나쁘지 않습니다. 볼리베어. 역버프인데도 물약도 안 먹고. 트런들 와드 빨리 막네. 세상에 2렙갱이라고? 아, 세상에 세상에.
필멸자들의 창조물은 사라져도 야생은 영원하지.
빠르게 카정 가겠습니다. 이거 와줄 사람. 자, 풀 빠졌나? 집 갔다 온 거면 내가 살짝 손해인데.
이 몸이 프렐요드를 해방하리라.
Top갱 한번 갔다 가겠습니다. Nice. Good. 어? 진짜 나이스. 가는 중. 내 레드 먹었구나.
전투로 피가 끓어오르는구나.
한 번 더 가겠습니다. 나이스. 너 바위게 먹지? 아, 이거 진짜 바위게 먹으면 살짝 위험한데?
내리는 발걸음
뭐야. 존내째, 존내째. 오, 존내째, 존내째.
이리라.
레드 먹으러 가네요. 레드 안 먹고 여기 온다고? 아, 개오바잖아. Q. 어우.
금속과 피의 냄새가 바람에 실려오는구나.
아, 진짜 신짜오 씨. 매섭다 매서워. 아랫바위게 가겠습니다. 아, 레드도 못 털고 그래도 top갱 성공했으니까 이득이죠. 손해라고 마냥 생각하진 않겠습니다. 아랫바위게 먹어주면 괜찮기 때문에 제드가 도와주고 2레벨 미드 4렙 2렙 2렙 차 뭐 나쁘지 않아요.
저들의 선조들을
이거 니네 먹으려고 온 거 아니지? 나 도와주려고 온 거였지? Nice. Mid gank 한번 찔러줄까요? 제드 너무 싸가지 없었는데. 아, 까비. 아, 좀만 천천히 하지. 찍어줄걸. 아, 까비 까비. 아, 신짜오랑 렙차 좀 나겠다. 빨리 jungling 돌아주겠습니다. 초반에는 날 수밖에 없어요.
지들은 것이다.
신짜오가 굉장히 잘한 것 같은데 그래도 미드가 렙차 나니까 이 정도면 양호하죠. 트런들이 많이 말렸나? 어? 블라디가 더 말렸네?
없으면
CS 왜 저러지? 원래 트런들한테 살짝 힘든가? 아직 상성을 잘 몰라서. 빠르게 추적자의 검이나 신발 사서 복귀하겠습니다.
휘몰아치리라.
어우, 민트 커피 개맛있어. 역시 민트야. 진짜 오면 지는데? 오, 왔다 왔다. 아깝다. 제드. 아, 제드 진짜 다 왔네.
발톱으로 쓰였었지.
와드. 아, 제드가 여기까지 올 줄이야. 파멸적인데? 저기 합이 좀 잘 맞잖아. 가는 중. 나이스. 나쁘지 않았죠. 이건 굉장히 좋습니다.
거짓이 땅을 휘하리라.
제드가 미하긴 하지만 진입은 안하고 집을 가네요.
고요가 세상을 고요에 잠기게 하리라.
굉장히 좋다.
섭리를 따르는 것이
신드라가 백업이, 아, 리산드라구나. <laughs> 아, 리산드라가 백업이 굉장히 좋았죠. 나이스합니다. 이거 바위게 먹고 블루 먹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블라디랑, 오! 블라디 CS 많이 먹었다. 어떻게 따라잡았지?
나 이거 먹을게. 제발 싸우지 말아봐.
이 하나쯤이야.
내가 갈게, 갈게, 갈게. 나 없어 근데.
이게 바로 본령의 방식이지.
아, 개오바. 아, 없었어. 아, 바위게 못 먹겠네. 이거 못 먹는 거 아니야? 블라디가 살짝 아쉬운데?
이 다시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천둥치게
리산드라가 굉장히 잘하네요. 집 한번 끊어주겠습니다. 진짜 4렙? 4렙용? 전령 먹어야겠다. 아, 못 먹네. 나 스마 없잖아. 가는 중. 알아서 해라 그거. 나 레드 먹을게. 레드 없구나. 제가 갖고 있잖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 몸이 야생을 잃어버린
그러면 하정 들어가겠습니다. 쟤들 4레벨. 나보다 렙 낮아. 개말렸다. 블루 먹자. 블루. 블루 있네? 나 먹어도 돼? 나 가능? 형 5시. Thank you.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러네. 아, 제드가 스펠을 잘못 들었구나.
적 더블 kill.
어? Bottom? 카이사 031이었구나. 근데 저건 어쩔 수 없어. 아까 그 제드가 굉장히 잘해줘서 카이사 입장에선 기분이 좀 많이 나쁠 수밖에 없다. 신짜오 2렙갱에 아까 제드 3렙갱, 아 3렙 로밍 때문에 어쩔 수 없다 저거는. 블라디 형만 반반만 해주면 좋겠는데. 볼리베어는 6 살짝 간절합니다. 간절하기 때문에 6 찍어주는 게 좋아요. 형 안돼.
이의 상처가 치유되면
Bottom 한번 찔러주도록 하겠습니다. 레드 있나? 빙아. 신짜오 미드 갈 것 같은데? 안 가네. 용을 먹는다고 신짜오가? 실패했는데? 가는 중.
야생의 핏줄이다.
쳐줘! 쳐줘! 나 궁도 있다고. 아, 레오나가 잘한다. Bottom이 그래도 잘 사려주면서 하네요. 카이사가 아까 죽은 건 어쩔 수 없이 죽은 거니까 예외로 두고.
받아주고.
하지만 고대 방식은 저들을 잊지 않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나이스. 리산드라 너무 잘하고. 아이고, 와드. 리산드라 가니까 내가 갈 필요까지는 없잖아. 한번 와드 빼주고 가는 거야. 가는 거라고. 천멸! 어우 슈발. 와, 진짜 모르가나 속박 너무한다. 저건 무슨, 야, 무슨 1년 1년 갇혀있는 줄 알았어. 그래도 나쁘지 않았죠. 지금 Q가 번개 강타가 지금 내리찍는 모션이 이제 더 이상 이제 CC로 풀리지 않기 때문에 거의 이제 뭐 저지불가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그냥 거의 그 정도로 굉장히 강력하기 때문에 볼리베어가 Q를 썼다. 그러면 달려가고 있는 도중에 끊겼다. 그럼 다시 초기화가 되겠죠? 결론은 볼리베어가 Q를 쓴다.
힘은 매우 신성하다.
무조건 스턴을 먹는다.
나무, 짐승, 이 모든 것이
모르가나 때문에 가는 건 살짝 그렇고 이렇게 가겠습니다. 굉장히 나쁘지 않네요. 리산드라가 굉장히 잘해주는 모습. 블라디는 반반만 가도 되지. 민트커피 개맛있어. 오, 눈이 번쩍 뜨여. 그리고 이거는 제
세상에
취향인데
것이다.
민트커피 같은 류는 양치하고 먹으면 더 맛있어요. 저만 그럽니까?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가는 중, 가는 중. 아, 이거 까고 와야지. 에헤, 형님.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이거 가, 가, 가. 끝까지 가, 끝까지 가. 끝까지 가, 끝까지 가. 나 볼리베어야. Good.
몸은 천둥으로 외치나니
짜오 나갔다고? 아니야. 나갔나? 그럴 수도 있어. 짜오 어디 갔는데? 아, 이 갭 차이를 어떻게 메꾸지를 못하고 안타깝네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 볼리베어의 무서움을
형제가 저들에게 불을 주었건 저들은 기적을
짜오가 견디지 못해버렸어요. 아, 트런들
잃어버렸지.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녹아버리네요. 내가 더 마음 아파. 나 이거 밀게.
이제 오늘 패치된 내용은 이제 앞전 말씀드렸듯이 궁 범위 뭐 Q 이제 뭐 공중제어 이제 안 걸리는 거랑 이제 이 표식 크기가 커져서 이제 눈에 보기 편하더라고요. 그리고 궁을 포탑에다 들이박으면 색깔이 완전 까맣게 돼서 이제 아군도 피아 식별이 되게 잘 되도록 패치를 했으니까 이제는 진짜 더 이상 볼붕이가 아닌 야생의 곰 그 자체. 오케이, 가는 중. 아, 가자. 이제는 이제 탱만으로도 아니고 딜로 가도 될 것 같아요. 공격 속도에서 번개강타가 빠르게 나가기 때문에 굳이 탱으로 갈 필요는 없지만 저는 정글이라서. 와, 레오나 나이스. 난 이거 먹을게. 아, 게임이 너무 쉽게 터져버렸네요. 볼베 강력함을 어떻게 못했습니다. 피해주고. 어? 혼나? 아, 근데 너무 매너 없잖아. 블랙실 빠졌죠? 그러면 피해주고. 안 맞지. 그런 걸 누가 맞아주니? 어? 그걸 누가 맞아줘? 어? 그거 너무 건방져? 잠깐만. 와, 모르가나한테 이렇게 후대접 받는 거 실화야? 잠깐만, 죽겠는데? 아, TT. 졸랐지, 졸랐지. 모르가나한테 죽겠어. 세상에. 제가 마방템 안 가서 그렇습니다. 이거요.
저들이 발히를 부르는군.
아, 이렇게 무난히 게임 터트리는 모습 아주 강력합니다, 볼리베어.